나에게 맞는 삶을 가꿉니다. 비울수록 채워지는 원리. 나는 미니멀과는 거리가 먼 성격이다. 조금만 방심하면 물건이 늘어나고 뭐든 손에 잡히는 곳에 늘어놓는다. 그런 내가 미니멀리스트에 대해 알게 된 건 몇 년 전이었다. 곤도 마리에의 책 인생이 빛나는 정리의 마법을 보고 정리는 비우는 게 먼저라는 말이 가슴에 남았다. 연관 검색어에 이끌려 미니멀리스트가 쓴 책들을 몇 권 기웃거려 보기도 했다. 그걸 보면서도 나도 비워볼까 하는 생각은 했지만 특별히 행동으로 옮기는 일은 없었다. 그러던 중 할머니가 병원에 입원하셔서 간병을 하게 되었다. 커튼으로 구획된 작은 한 평짜리 공간에 이불, 물컵, 세면도구, 반찬과 얼린밥, 슬리퍼, 휴지, 핸드폰과 충전기 정도가 사용하는 물건의 전부였다. 신기하게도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사라졌다. 아니, 오히려 해방감에 가까운 홀가분함을 느꼈다. 집을 포함해 내 관리를 요구하며 시간을 빼앗아가던 물건들과 흥미를 끌며 해야 할 일들을 미루게 하던 물건들이 없어진 것이다. 생각해보면 90세 우리 할머니가 소유한 물건은 가방 3개 안에 모두 들어가는 양이었다. 그런 할머니를 보며 죽으면 필요 없어지는 게 물건인데 남과 가진 것을 비교하며 더 좋은 물건을 더 많이 소유하려 하는 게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병원에서 한 달을 보내며 생각이 많이 변했지만 결정적인 행동의 계기가 된 건 이사였다. 이사를 계기로 오늘부터 미니멀을 선언하며 물건을 줄여나가기 시작했다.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며 깨달은 건 나는 사실 부자가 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다. 미니멀리스트는 최소한의 삶을 추구한다. 물건이 없어도 행복한 사람들, 아니, 물건이 없어서 행복한 사람들이다. 현자들은 하나같이 소유에 집착하면 불행해진다고 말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다. 불행하지 않으려면 더 많이 소유하라고 협박한다.
하지만 미니멀 라이프가 유행하며 가진 게 없다가 곧 불행하다의 공식이 깨졌다. 미니멀 열풍은 가난하고 싶은 자에게 가난할 자유를 주었다. 부자를 꿈꾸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의외로 있을 것이다. 더 많이 소유한다는 건 물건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는다는 것이다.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물건을 축적하고 관리하는 데 쏟으니 정작 시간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나라는 존재를 챙길 여력이 없어진다. 이제부터라도 나라는 존재를 챙겨보고 싶다. 능력을 키우는 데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내 안의 것을 꺼내 무언가를 만들어 보는 것이다. 글을 써도 좋고 그림을 그려도 좋고 요리를 해도 좋다. 존재 소멸시키는 소비 루틴에서 벗어나 존재를 강화시키는 생산의 루틴을 만들자. 매대 가판대에 올려진 대중의 취향으로 만들어진 물건은 나를 채워주지 못한다. 순간은 기분 좋게 해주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버려질 뿐이다. 오로지 내 안의 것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만이 나를 채울 수 있다. 그것이 비울수록 채워지는 원리이다. 물건의 자리, 나의 자리. 이리저리 돌아다니기 쉬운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면 정리가 훨씬 쉬워진다. 여럿이 함께 쓰는 공간을 정리하려면 자리는 더 중요해진다. 만약 주차장에서 하얀 선이 없다면 차들이 얼마나 엉망으로 주차될까? 하얀 선을 그려주는 것만으로도 말 한 번 섞어본 적 없는 사람들이 전부 통일된 정리 규칙을 갖게 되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활약하고 싶다면 내 자리를 확고하게 만들어 두어야 한다. 나다움을 먼저 만들고 자리를 비워야 그 자리가 대체 불가능한 빈자리가 된다. 하지만 자신을 감추거나 상황에 맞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연기하듯 살면 내가 아는 나와 주변에서 기대하는 내가 달라져 자신의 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만다. 심지어 자리를 잃어버리고 나서도 언제 잃어버렸는지 모른다. 어떤 게 진짜 나인지도 모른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여행을 가는 이유도 아는 사람이 없는 곳에서 주변을 의식하지 않는 나를 발견함이 위함인지도 모르겠다.
얼마든지 새로운 자아를 찾고 상황에 따라 자신의 캐릭터를 변화시킬 수 있지만 언제든 나다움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을 만큼의 중력은 만들어야겠다. 그 중력이 강할수록 더 멀리 갔다 돌아올 수 있다. 습관이 재산. 습관이 재산이다 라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했다. 한두 달은 표가 나지 않지만 10여 년이 지나면 아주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 찰스 두이그의 습관의 힘을 필두로 몇 년 사이 습관에 대한 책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다. 책에서 말하는 방법은 간소하게 세 가지이다. 첫째, 만들고 싶은 습관을 원래 가지고 있던 습관 뒤에 붙여라. 원래 가지고 있던 습관이 다음 일의 실행 스위치 역할을 해준다는 것이다. 두 번째, 목표를 아주 작게 쪼개라. 처음부터 큰 목표보다는 작은 목표가 부담이 적어 실행력이 높아진다. 세 번째, 보상을 해라. 실행하고 보상을 주면 그 일이 즐거움으로 기억되어 지속할 수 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나도 습관 한두 개를 만들 수 있었다. 이때 처음 만든 습관이 일어나자마자 이불 개기였다. 원래 있던 일어나기 습관 뒤에 이불 개기를 붙인 것이다. 그 다음으로 만든 습관은 이 닦고 물 한 잔 마시기. 그 다음으로 만든 습관은 물 마시고 다이어리 작성하기였다. 습관 하나를 만드는 게 어렵지 일단 하나를 만들고 나면 조금씩 늘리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습관의 좋은 점은 이제 뭐 하지? 라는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것이다. 뭔가 해야 하는데 안 하고 있는 것 같은 불안감도 없앨 수 있다. 또 하기 싫은 일도 관성이 생기면 어쨌든 하게 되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을 안 한다며 게으르다고 자책하는 스트레스도 줄어든다. 자책을 하는 것만큼 사람을 갉아먹는 것도 없다. 나는 꾸준히 무언가를 하고 있어 라는 느낌은 안정감을 준다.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별거 아닌 것 같은 회의감이 들 때도 있지만 습관은 비과세의 복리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아도 언젠가 눈덩이처럼 불어나 능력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기를 꿈꾸고 있다. 그러니 돈 모으기보다 좋은 습관으로 하루를 채우고 싶다. 세상을 등지고 홀로서기.
경쟁을 힘들어하는 사람이 경쟁을 해야만 하는 직업을 가지면 힘들다. 활동적인 사람이 책상에만 앉아있는 직업을 가진다면 불행해지기 쉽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적성에 맞지 않은 일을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꾸역꾸역 해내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바라건대 세상의 편에 서서 소중한 자신을 억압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세상을 등지고 홀로 선다는 것은 두려운 일이지만 서두르지 말고 숨을 깊이 고르자. 가장 먼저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뿐이다. 그러니 자신을 먼저 개발하고 내 능력을 필요로 하는 곳에 가서 부족함을 채워주자. 가장 나다운 일을 하며 세상에 필요한 조각이 된다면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보람찬 생활을 하게 된다. 한 발 더 나아가 누군가에게 얻기를 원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먼저 주려고 할 때 그때는 내 편도 많이 늘어날 것이다.